멤버들도 다 알고 저희 스태프들도 다 아는데 제가 밥 먹을 때 꼭 틀어놔요.
어.
아, 진짜?
아.
네, 수요일 여덟 시 십 분.
어, 맞아.
<laughs> 매주 수요일 여덟 시 십 분.
어, 어.
하도 브이오디 브이오디 타령해가지고 저도 결제해서 보고 이러거든요.
어.
아, 어유 그래?
네.
진짜 애청자네. 말을 잘 듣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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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어.
근데 다른 것보다 제가 할머니 손에 자라가지고 이제 할머니가 요리하시면 어 이건 무슨 반찬이야 이렇게 설명을 안 하시잖아요.
아.
어, 옛날 뭐 그냥 툭 먹어라 이러지 뭐.
네, 그냥 툭. 그래서 저는 전국이 다 먹는 반찬인 줄 알았어요. 모든 집에서.
아.
어.
근데 할머니만 했던 요리들이 되게 많았던 거예요.
아.
선생님이 하셨던 그 육젓 호박
그래, 그래,
어,
새우볶음 있잖아요.
그래.
어,
그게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어.
없지, 없지, 없.
어.
네, 한참 못 먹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그거 반찬을 해주셔가지고 우리 할머니도 육젓을 쓰셨던 거예요.
어. 어머. 맞아, 맞아, 맞아.
아.
네, 네. 그래서 그 맛이 안 났던 거예요, 그 전까지는.
어.
맞아.
어, 그러면 그걸 해 먹어봤어요? 육전 넣고?
네, 전 따라해보고, 전 병어조림도 해보고,
했어 또? 어머, 진짜?
어우.
묵은지 목살찜도 해보고,
어머, 진짜?
어이구.
네, 저라도 이제 이 프로그램 보면서 만들어가지고 그
아, 아, 아.
아.
맛을 또, 네, 그나마 느끼고 이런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머, 그런 게 그러고 보니까
네.
맞아, 똑같다.
선생님이랑 이제 똑같은 게 선생님은 이제 어머니.
음.
어머니가 보고 싶고 그럴 때 손수 이제 해 드시면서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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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이제 어 요거구나라고 이제 찾았는데 그 키는 좋네. 선생님께서 알려주시니까.
네, 저한테 너무 감사한 프로그램이에요.
아니.
저는 이거 감사한 줄을 모르고 살았어요.
어.
이
글쎄.
할머니께서 다 해주시는 걸.
찬들이 막 그냥 나오고 이러는 거를 되게 당연하게 생각하고 살았는데 밖에 나와서 이제 사 먹고 시켜 먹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 아, 그때 생각나지.
네. 아, 근데 너무 아, 너무 오랜만이다 이렇게 먹는 거.
근데 원하는 걸 자꾸 찾다 보면은 찾게 되고 만나게 돼. 이제 내가 할머니 해줄게. 내가 할머니 해줄게.
정말요?
어, 그럼 해줄게.
지금부터 할머니, 할머니라고.
할머니라고?
방송국에서 만나도 할머니 그렇게
나도 이렇게 한 번도 못 해봤어.
할머니!
해.
이러고.
응, 그렇게 해.
아, 예, 감사합니다.
정말이야.
너무 든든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아우, 우리 애기 어떡하니 이렇게 땀을 많이 흘려서. 아가, 얼른 얼른 카메라 얼른 끊으세요.
할머니.
얼른. 얘, 얘, 얘 땀 닦아야 돼.
한국 사람은 합심이다. 아.
응, 그래.
아이 아이 아이.
어머, 응.
아이고.
아이고, 할머니 보고 싶어.
아유, 할머니께서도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나 봐.
어. 예. 아유. 저희 할머니가 이거 이런 쪽지 하나 남기고 마지막에 그렇게 되셔가지고, 예. 근데 그게 할머니 돌아가신 게 제 생일이었거든요.
어.
아. 그래가지고 괜히 갑자기.
이렇게 감수성 이러니까.
저기 키야, 지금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요라고 한 번만 해줘.
예. <laughs> 일부러 쓸라 그러지. <laughs> 어, 어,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유.